안녕. 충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은 십육 주차 검진을 가기 전날 밤입니다. 내일 앙쥬 성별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전에 다들 아시고 계시는 여러 가지 예측법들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고자 해서 야심한 밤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태몽은 고양이 태몽을 꿨어요. 심바랑 같이 무슨 돌잔치 같은 곳에 갔는데 꿈에서 심바랑 똑같이 생겼는데 진짜 조그만 애기 고양이가 한 진짜 이만했나? 옆에 이렇게 심바랑 같이 있길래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이 귀여워 이러고 있는데 불이 난 거예요. 아 빨리 도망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심바를 데리고 가려고 심바한테 갔더니 심바는 뭣도 모르고 그 애기 고양이랑 놀고 있는 거예요. 애기 고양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걔를 이렇게 안고 심바 따라와 빨리 와 이래서 막 대피를 했거든요, 꿈에서. 근데 그 고양이가 너무 예뻤어요. 심바 애기 때처럼. 아 그런 꿈을 꿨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고양이 태몽은 여자라는 소리도 있는데 남자라는 분들도 엄청 많고 성별보다는 예쁜 애기가 태어난다? <laughs> 이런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일단 기분이 좋았고 성별은 그걸로 확실히 판단을 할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난황위치 성별 예측법이 있어요. 오 주차 때 질초음파로 난황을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난황의 위치에 따라서 왼쪽이면 아들이고 오른쪽이면 딸이다, 이런 예측법인데 완전 근거가 없는 건 아니고 미국에 있는 램지 박사님이 고안을 해내신 그런 <laughs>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박사님 말에 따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이 있는데 제가 맘카페를 엄청나게 서치를 해본 결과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크게 기대는 안 했지만 저희 앙쥬는 난황의 위치가 딱 반을 갈랐을 때 살짝 이제 오른쪽, 여기지? 오른쪽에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여잔가? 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죠. 그리고 세 번째는 중국 황실 달력 테스트가 있습니다. 중국 황실에서 아들을 낳기 위해서 고안해낸 방법인데요. 워낙 인구가 많다 보니까 태어나는 애기들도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 케이스들을 다 분석을 해서 통계를 낸 그런 거라고 해요. 산모의 나이는 우리나라 나이, 그러니까 만 나이 말고 그냥 나이로 하되 애기가 들어선 달을 음력으로 쳐서 이렇게 표에서, 표에서 <laughs> 확인을 해보시면 저는 삼십오 세에서 이제 칠월이니까 유월에 들어선 거죠. 음력으로 했을 때 그렇게 하면 딸로 나옵니다. 신기하죠? 마지막으로 대망의 각도법. 십이 주차 되면 태아가 성기가 발달을 시작해요. 성기가 나왔다가 남아의 경우 그 성기가 이제 더 발달을 하고 여아의 경우는 속으로 들어가서 뭐 소음순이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태아 성기의 각도에 따라서 딸인지 아들인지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십이 주에 병원에 갔을 때 원장님이 너무 애매하다고 그러셨어요. 중간이었나 봐요. 딱 각도가 아쉬웠거든요. 근데 어차피 십육 주 되면 들으니까 이러고 있었는데 너무 그 사 주가 안 가는 거예요. <laughs> 시간이. 맘카페에 글을 올렸어요. 초음파 고수님들 각도법 좀 확인해달라고 글을 올렸는데 댓글이 열 개나 달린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 중에 아홉 명은 여자일 것 같다고 댓글을 남겨주셨고 한 분만 남자일 것 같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구십 퍼센트의 확률이니까 좀 여자가 아닐까. 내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십육 주차 검진 날입니다. 기형아 이 차 검사도 하는데 성별을 알 수 있다는 거. 아, 너무 떨려요. 어렸을 때부터 여중 여고 여대를 나와서 그런가 아들을 낳을 거라는 생각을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뭐 아들이어도 예쁠 것 같긴 해요. 과연 앙쥬는 딸일지 아들일지 보시죠. 고! 어.
아유, 기지개 폈네. 어. 아, 지난번 아들, 딸 좀 까리하게 보인다고 하더니 딸이었네.
네. 아, 정말요?
어, 딸이네요. 뭐 아직은 엄마가 태동을 못 느껴요.
아, 보이시구나. 네.
태동은 엄마가 십구 주 돼야지 느낄 수 있거든.
어. 앙쥬가 딸이었어요.
이러다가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 위험해.
<laughs> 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넘어가는 게 위험한.
앙쥬가 딸이었어! <laughs> 여러분, 앙쥬가 딸이었습니다. <laughs>
나 이제 딸바보 되는 거야?
<laughs>
여보세요?
엄마, 앙쥬가 딸이었게 아들이었게.
딸?
아. <laughs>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축하한다, 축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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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알았죠?
축하해. 어.
응.
형님, 딸 삼촌 된 거 축하해.
어, 진짜?
어, 딸이야.
축하해.
응. <laughs> 이따가 내가 또 연락할게.
어, 정말 축하해. 어, 어, 운전 조심해.
어, 바이바이.
안녕.
아, 신나. 뭔가 스테이크에 와인이라도 썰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다. 앙쥬는 딸이야. 앙쥬는 딸이야. <laughs>